지금 현재는 일단 당연히 확실히 서울부터 반등 시작했고 경기 수도권에 확실히 사람들이 좋아하는 곳부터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인지해야 되는 점이 뭐냐면, 안녕하세요, 세비티입니다. 아, 오늘은 제 유튜브 댓글로 좀 고민 상담을 남겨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피드백을 드리려고 합니다. 만약에 저희 소친님들께서도 고민이 있으시면요, 어, 아무 영상이나 제 영상 하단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좀 답변 드릴 수 있는 것들은 영상으로 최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댓글을 영상으로 만들 수는 없지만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면 그런 것들은 영상으로 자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대전에 위치한 둔산동의 아파트를 첫 구매를 했고 직장은 분당에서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회사에서 월세를 부담해줘서 지금 거주는 분당에서 하고 계시고 대전에는 집을 사가지고 지금 전세를 주셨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의 고민은 대전에 지금 전세를 준 집을 팔고 서울이나 경기권에 있는 아파트를 사고 싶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팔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대전에 있는 집을 리모델링을 다 해서 전세를 준 상황이라고 해요. 근데 지금 이걸 팔게 되면 어, 남는 게 없다고 합니다. 네. 이거를 집값이 오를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은지, 아니면 손해를 보고 팔고 지금 서울 경기에 있는 아파트를 사야 되는지, 이제 그게 고민이라고 하셨습니다. 사신 아파트가 대전 둔산동에 있는 아파트를 하셨는데요. 둔산동이 대전의 입지적으로 어느 정도 수준인지 이런 부분, 그리고 그럼 지금 현재의 대전의 분위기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만약에 뭐, 뭐 이 지역에 있는 걸 팔고 다른 지역에 있는 걸 사야 될까 이거 고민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지역의 흐름을 우리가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걷어내고 최대한 이걸 단순화시키는 거죠. 단순화시켜서 지금 이 지역의 흐름이 지금 어떻지, 요걸 보고 판단하면요, 조금 더 우리가 고민을 덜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가지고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제가 흐름을 볼 때 가장 먼저 보는 곳이 아실 사이트죠. 아실. 여기 아실 사이트. 네. 아실 사이트 이렇게 들어와서 일단 흐름을 한번 볼게요. 이분이 고민하시는 지금 대전의 어떤 분위기인지 가격 분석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매매 전세 가격 변동에서 일단 대전을 한번 찾아볼게요. 대전 가격 지수. 그러면 지금 대전이 어떤 분위기지 최근 당겨보면 이 파란색이 매매 지수 그래프고요. 빨간색이 전세 지수 그래프잖아요. 근데 최근에 한 요 정도 지점, 이십삼 년 거의 하반기 뭐 칠월 이후부터 전세 지수가 빠르게 반등했죠. 근데 지금 매매 지수는 조금 반등하다가 좀 정체로 가고 있는 분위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현재의 대전은 전세 지수의 반등은 계속적으로 있었지만 매매 지수는 대, 정체가 되고 있고 최근 조금 빠졌다. 약간 그런 걸 알 수 있습니다. 분위기가 아직 그렇게 좋은 건 아니라는 얘기죠. 그쵸? 우리가 이렇게 보면 좀 긴 기간을, 정말 더 긴 기간을 보면 어떤 걸 알 수 있냐면 결국에는 부동산이라는 게 우상향한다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그 안에서 오르다가 영원히 오르진 않잖아요. 오르다가 살짝 빠졌다가 다시 오르다가 빠졌다가 또 오르다가 정체됐다가 이걸 반복을 하는 거죠. 근데 그래도 긴 기간을 봤을 때는 예전보다는 확실히 우상향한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럼 저는 그게 일단은 우리가 자산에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흐름이라는 것이 지역마다 다 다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격 지수로 보고 변동률을 보는 거죠. 이렇게 변동률 당겨서 보면 매매 같은 경우는 요때 이십삼 년 하반기 살짝 반등했다가 지금은 거의 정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걸 하락으로 보기는 힘든 것 같고요. 정체로 볼 수 있고 전세 같은 경우는 오히려 더 많이 올랐죠. 오르다가 지금 조금 정체되는 모습. 그렇죠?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대전이 흐름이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걸 조금 비교를 해봐야 돼요. 어, 비교를. 우리 서울, 서울 같은 곳들, 서울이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서울이 어떤가. 서울은요, 음, 서울도 쭉 오르다가 계속 오르다가, 맞죠? 거의 금리 인상 때문에 빠졌다가 지금 최근부터 이제 반등을 하기 시작했죠. 근데 요거는 평균이잖아요. 평균. 그러니까 이게 매매 지수 그래프라는 게 매매가의 변동률인데 그 변동률을 평균화시켜 가지고 선으로 나타낸 거거든요. 그럼 이게 지금 살 최근에 반등을 한 걸로 보이지만 실제로 서울에 있는 주요 아파트들은 이미 고점을 회복하고 반등하고 있는 곳들이 많다는 얘기죠. 그쵸? 그렇게 좀 감안해서 봐야 되고 전세 지수는 급격하게 막 올라가고 있죠. 이 기울기가 훨씬 가파르거든요. 서울은 분위기가 좋구나. 아까 대전과 비교해도 확실히 서울이 흐름이 빠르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고 경기 같은 경우도 각 도시마다 흐름이 다 다르지만 아까 그분이 뭐 분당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럼 분당을 예로 들어서 한번 비교해 보는 거죠. 여기 분당 같은 경우에 성남시 분당구의 흐름을 보는 거죠. 이렇게 보면 확실히 이제 거의 반등하고 있죠. 매매 지수 반등하고 있고 전세 지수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고 이렇게 보면 대전보다는 확실히 흐름이 좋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대전과 봤을 때도 아, 확실히 서울이랑 성남시 같은 곳들은 흐름이 빠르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그걸 보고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지금 대전에 있는 내가 갖고 있는 아파트의 가격이 아직까지 제대로 못 오르고 있구나. 그걸 인지하는 게 저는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끝이 아니라 앞으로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봐야 돼요. 리스, 우리가 리스크를 판단하는 부분이거든요.
가장 중요한 게 미분양이죠. 그럼 미분양을 한번 보는 거예요. 그럼 대전의 미분양이 만약에 많다, 향후에도 많다, 위험할 수 있겠죠. 그럼 봤을 때 지금 미분양이 어, 최근에 좀 많아지고 있거든요. 막 요때 갑자기 쌓였다가 빠졌다가 다시 많아지거든요. 지금 개수가 이게 삼천이백 개 정도 돼요. 여기서 지금 빅데이터 미분양. 여기서 우리가 대전을 한번 볼게요. 대전. 대전 이렇게 보면 이게 빨간 선이 어느 정도 이 대전이 미분양의 평균이라 했을 때 평균보다 많은가 적은가를 이제 판단하는 거거든요. 근데 평균보다 많거든요. 많고 추이를 봐야 되는데 최근에 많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대전이 힘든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중요한 거는 미분양이 이렇게 는다는 것은 수요가 점점 줄어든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이건 좋은 신호는 아니에요. 일단 이게 확실히 다시 내려와야 돼요. 그걸 우리가 모니터링 하는 게 중요하고, 어, 이게 미분양이 쌓이는 이유 중 하나가 청약 경쟁률을 봐야 되거든요. 아실 분양에서 청약 경쟁률을 보는 거죠. 최근에 대전의 청약 경쟁률이 어떠했는가 봐야 돼요. 이것도 수요를 알 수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이걸 찾아보면 대전 여기 최근에 발표된 거 보면 어, 요런 애들, 뭐 이렇게 완판이 난 애들도 분명히 있죠. 근데 요렇게 보면 요런 애들은 미달이 나죠. 일부 미달, 일부 미달. 여기 대덕구 읍내동에 분양했던 애는 전체 미달. 요런 애도 일부, 일부 미달. 문화동 했던 애도 전체 미달, 전체 미달. 그러니까 지금 청약 경쟁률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리고 대부분 이런 곳들 우리가 찾아보면 고분양가가 많아요. 그러니까 하나씩 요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딱 찍어서 보면 유성 하늘채 하이에르 요런 아파트가 삼십사 평이 팔억 삼천이에요. 이게 팔억 삼천이 주변과 대비해도 상당히 비싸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비싸니까 지금 미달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분양가가 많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미달이 났구나. 그 분위기 안 좋구나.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를 더 본다고 했을 때 우리가 요런 데 뭐 입주 물량, 입주 향후에 입주가 많은가라고 봤을 때 대전이 지금 이게 평균이라 했을 때 원래 좀 많았고요. 내년에 줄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평균보다 좀 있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십육 년쯤 가면 그때보다 확실히 줄어요. 그쵸? 이 줄다가 이십칠 년에 많고. 그래서 물량도 그렇게 적은 편은 아니다라고 알 수 있죠. 그쵸? 근데 그 물량도 만약에 이게 지속적으로 엄- 계속 증가를 한다 위험할 수 있는데 일단 줄어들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보다는 일단 미분양이 더 중요하긴 해요. 근데 미, 근데 미분양이 아직은 최근 늘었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전이 지금 아직까지 서울 수도권보다는 아직 흐름이 안 좋을 수 있다. 근데 대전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 대부분 지금 지방이 약간 비슷한 분위기인 곳들이 많거든요. 그런 걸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분이 갖고 있는 아파트가 지금 대전시 서구 둔산동에 있는 아파트를 하셨는데요. 제가 그 둔산동의 입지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디-, 우리가 어떤 곳의 입지를 전혀 모른다 했을 때 어떻게 어디 여기가 입지가 좋으냐 안 좋으냐를 간단하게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은 아실의 순위 분석에 이렇게 오시잖아요. 그러면 대전 선택해서 뭐 삼십 평대로 해서 쭉 보면 비싼 아파트가 어디에 있느냐를 보면 돼요. 여기 보면 유성구 도룡동에 이런 아파트 비싸죠. 어, 괜찮구나. 근데 쭉 오다 보면 여기 봉명동, 상대동도 괜찮고 여기 둔산동이 나오거든요. 지금 둔산동에 구십이 년식 요런 아파트가 상위에 있죠. 그쵸? 그럼 여기가 입지적으로 그래도 뭔가 괜찮다는 거거든요. 그쵸? 그럼 요거를 한 번 더 구체적으로 보는 거예요. 대전시 서구 둔산동이 입지적으로 봤을 때는 가장 대전에서 입지가 좋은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의 단점은 아까 아파트들을 좀 봤듯이 구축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 대부분 아파트가 여기가 다 구축이에요. 근데 입지가 조, 좋다는 것이 여기가 보면 이제 지방법원, 검찰청 이런 게 있고요. 대전광역시 서구청이 있고요. 여기 웬만한 상권들이 여기 다 집중이 돼 있어요. 정말 생활 상권들이 집중이 되어 있고 여기가 학원가도 여기 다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우리가 뭐 학원가 이렇게 찍어서 보면 대전에서 제일 많은 학원가가 여기에 지금 위치를 하거든요. 그쵸? 학원가 너무 좋고. 그럼 상권, 상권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면 맞죠? 상권들이 여기 막 밀집이 되어 있는 게 보이잖아요. 근데 실제로 가보시면 훨씬 더 좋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좋은 거죠. 그리고 지금 학군도 너무 좋아요. 여기 보면 학교들을 보시면 맞죠? 학교들이 막 몰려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충남고등학교, 삼천중학교, 여기 문정중학교, 탄방중학교 학교들이 다 있죠. 근데 이 학교들이 되게 좋은 학교들이에요. 그러면 이거, 이것도 수치로 보는 거죠. 특목고 진학률 순으로 봤을 때 지금 보면 여기 삼천중학교가 육 위에 있고 여기 맞죠? 탄방중학교가 십 위에 있고 문정중학교가 십일 위에 있죠. 그렇죠? 진학한 학생 수를 보면 여기 한 학교에서 이렇게 보면 스물네 명 보내고 탄방중학교에서 스물한 명, 문정중학교 스물두 명 보낸다는 거죠. 이게 이십 명 이상이라 했을 때 많이 보내는 거거든요. 이걸 어떻게 우리가 비교할 수 있냐면 우리가 대표적으로 어 지금 안양시 평촌에 있는 중학교들 보면 특목고 진학률 되게 높거든요. 그런 학교에서 특목고에 몇 명 정도 보내는지 보는 거죠. 이렇게 조회를 해보면 이런 중학교들 보면 그래도 한 이십 명 맞죠? 이 정도 보낸다는 거죠. 그러면 아까 둔산동에 있는 중학교도 많이 보내는 편이죠. 그쵸? 뒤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보면 이 둔산동이라는 곳 자체는 일단 대전에서 제일 좋은 입지입니다. 근데 상분상 조금 떨어진다 하더라도 어, 여긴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보면 어, 여기서 제일 대장이라 할 수 있는 아파트가 크로바.
이 아파트가요, 이제 삼십 평대가 얼마 정도 하냐면 거의 십이억 오천이에요. 지금 강동구에 있는 어, 요 정도 수준 되는 아파트도 살 수 있는 수준이고요. 지금 여기 마포에서는 요 정도 급 정도 되는 요런 아파트 살 수 있는 거죠. 그 분당으로 만약에 오면 우리가 어느 정도 아파트를 살 수 있냐면 이매동 요런 아파트 정도 살 수 있는 수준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품성 떨어지지만 충분히 여기 수요가 많은 곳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지금 여기 수요를 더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게 하나 예를, 어, 예를 들어 보이면 최근에 여기 요 아파트 둔산자이 아이파크라는 단지가 분양했는데 요 단지가요, 팔월에 분양했었는데 그때도 대전이 그렇게 분위기가 좋은 건 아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십팔 대 일로 완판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이 워낙 둔산동이 입지가 좋은 건 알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품성이 떨어지는 아파트, 구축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인접해서 이런 새 아파트가 들어오니까 수요가 이렇게 확실히 몰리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그만큼 이 동네가 좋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대전의 흐름, 뭐 서울과 성남의 흐름, 이런 것도 조금 비교를 해드렸는데요. 지금 현재는 일단 당연히 확실히 서울부터 반등 시작했고 경기 수도권에 확실히 사람들이 좋아하는 곳부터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거든요. 확실히 흐름은 이제 그쪽이 빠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인지해야 되는 점이 뭐냐면, 그러면 대전은 영원히 하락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에요. 근데 지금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분양 조금, 미분양 좀 더 늘고 있고 입주 물량도 원래 좀 많았고 이런 요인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이 수요라는 부분에 있어서도 지방보다는 확실히 지금 서울 수도권을 많이 보고 있어요. 우리가 똑같은 조건이라 했을 때 이게 똑같이 떨어졌고 지금 똑같이 비규제 지역이라는 그 관점으로 봤을 때 사람들은 당연히 서울부터 보거든요. 이 수요가 계속 몰리는 거죠. 근데 영원히 그럴 순 없어요. 왜냐하면 어떤 곳이든 영원히 상승할 수는 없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 올랐다 싶으면 사람들은 비싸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면 그 아래를 보고 그 아래를 보고 조금 더 저평가된 게 어디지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게 될 거예요. 그쵸? 그 시점이 정확하게 언제가 된다라는 알 수는 없지만 이건 우리가 지켜봐야 되는 거죠. 이제 미분양이 계속 줄고 있는지, 청약 경쟁률이 이제 다시 미달이 나는 난-, 단지들이 줄고 있나, 이런 관점으로 보셔야 돼요. 그쵸? 그래서 결국엔 선택은 전 두 가지라 생각합니다. 어, 내가 어떻게든지 이걸 손절을 하고 빨리 넘어가서 지금 서울이든 경기도든 어, 확실히 흐름이 빠른 곳을 사는 것도 사실 좋은 방법이 합니다. 근데 이게 무조건 정답이냐 사실 그건 아니에요. 그 두 번째는 만약에 내가 갖고 있는 이 일 주택이 너무 별로예요. 진짜 못난이에요. 이건 내가 가지고 가봤자 사실 이 그 시간을 끌고 가도 올라봤자 미미하다. 사실 그렇게 판단이 되면 아까 첫 번째 전략처럼 확실하게 손절을 하고 갈아타는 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이분이 갖고 있는 아파트가 뭐 정확하게 어떤 아파트인지 알 수 없지만 아까 그 입지적인 부분을 봤을 때 대전에서 제일 좋은 입지에 있는 아파트라고 한다면요. 사실 저라면 조금 더 두고 볼 것 같긴 합니다. 당장 서울이나 경기에 있는 아파트 사는 것도 좋지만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아파트도 그렇게 못난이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씀처럼 여기에 지금 인테리어 비용도 많이 들어갔다고 하면요. 저는 전세 만기가 끝날 때까지 기다려보는 것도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 지방 광역시도 반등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 흐름이라는 것은 계속적으로 번지게 되거든요. 예를 든다면 미분양이 엄청 많았던 대구 같은 경우도 미분양이 계속 줄고 있어요. 이 미분양이 줄어든다는 것은 수요가 계속적으로 많아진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요, 사람들이 이제는 지금 광역시에 있는 아파트들의 가격을 되게 싸다고 인지하는 거예요. 너무 저렴하다. 왜냐하면 지금 서울이나 경기도나 반등하고 있다고 하면 이제 그게 오르고 있죠. 그런 가격들과 지금 아직은 흐름이 못 온 지역들과 비교하면요, 정말 저렴한 곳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수요가 점점 점점 이제 가열게 되고 미분양이 확실히 줄어들고 그러게 되면 반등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보신다면 내가 그렇게 몬단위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면 저는 더 가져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은 결국에는 본인이 결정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내가 갖고 있는 물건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기 때문에 저는 어떤 조언을 드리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게 말씀드린 방법대로 한번 찾아보고 비교해보고 하시면서 최종적으로 좋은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저희 소친님들께서 이렇게 고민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으로 영상으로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린 것들이 우리 소친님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